네, 안녕하세요. 향군티비에서 오늘도 여주시 재향군인에서 마을회관 밥퍼스 예, 행사를 진행하는데 오늘 또 찾아뵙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농번기가 이제 시작돼서 이제 그 어르신들이 마을에 이제 한 분, 두 분씩 이제 못 나오시고, 예, 밭과 들, 논으로 이제 많이들 나가셔서, 예, 인원이 점점 줄어들어, 예, 사람들이 많이 없으십니다. 이제 안녕하세요. <laughs> 영상 좀 찍, 예, 이렇게 이제 안에서 계시죠? 할머니들. 예, 이렇게 계시고 계십니다. 안에는 또 이렇게 노인 회장님과, 예, 또 이렇게 계시고 밥을 또 이렇게 두 통, 밥 두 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안에서는 이렇게 또 반찬 준비를 이렇게 진행 중에 있고요. 아, 이 묵은김치, 예, 묵은김치 지금 썰고 있습니다. 묵은김치. 예, 아, 예. 묵은김치가 아주 맛있겠습니다. 색깔이 아주 그냥 끝내주네요. 끝내주네요. 예, 우리 또 여성의 이복 회장님께서는 또 이렇게 설거지 중에 계시고, 여기 또 오이무침 소배기, 아, 맛있겠습니다. 오이무침 소배기. 예, 여주쌀. 왕터에서 나오는 그 여주 왕터 그 쌀 영농조합입니다. 예. 왕터에서 나오는 쌀. 왕터가 쌀이, 예, 엄청 맛있습니다. 여주쌀 중에서도, 예, 최고도 맛있는 것 같아요. 예, 두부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예, 파, 소금. 여기 뭐냐면은 찌개. 예, 아, 아주 맛있겠습니다. 이제 천천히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화덕이 큰 게 두 개가 이렇게 또 안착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도, 예, 크게 큰 게 하나 있고, 예, 수도 온물도 이렇게 진행되어 있고요.
저러고서는 이제 나중에 이장님 부르고 막 이제 하라고 그래서 그때 가서 한 거지.
네, 잠시 후에 이제 상을, 예, 피고 열두 시부터 이제 점심이 시작됩니다.
두 번째 딱 그 마을 그 마스터 있는데 가가지고 잘못 이거 밟아서 그냥 딱 주방지가 끊겨버렸더라.
예, 마을회관에 이렇게 보면은, 예, 우리 우승 트로피도 많이 보이시죠? 예, 체육대회 해가지고 우승을 많이 해주신 것 같습니다.
나중에는 여기 뭐 새마을 주들 다니 다들 노래들을 못해.
예, 이렇게 음향 장비, 방송 장비, 씨씨티비, 예, 여기서 도둑질을 못해요.
이장부터 넘치더만. 노래 시키니까 안 하고 댕기는 안 하다가 다 도망갔더라고.
요즘에는 씨씨티비가 아주 워낙 잘 돼 있어가지고, 예, 시골에서 아무도 안 본다고 뭐 훔쳐갔다가는 큰일 납니다.
어, 그런다니까.
아주.
더라고요. 어제 정병관 저기 의장님 딱 대신이 원래 많았던 거야.
가지가 원래 대신하고 대신이 많이 대신 대신에 가지 많이 하지 가, 가지를 봉사를 연대리는 그렇게 많이 하지.
그 거기 어제 보니까 그 박스 보니까는 금보, 금보라라고 써있더만. 가지.
금보라 가지고.
보라색. 금보라라.
네.
어, 바람 엄청 불어.
원래 한 사십 분, 사십 분 정도 오시는데 오늘은 지금 시간이 안 돼서, 예, 이렇게 됐습니다.
아, 뭘 그렇게 찍으시는 거요? 뭐 이렇게 찍으셔? 아, 이쁜 얼굴 나올까 봐 겁나서.
아, 이거 찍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 증거, 우리 향군티비, 재향군인의 티비가 있어요 또.
그렇지. 그럼 이렇게 앉게 사진 찍어놓지.
아니, 사진 안 찍어도 돼요, 이렇게. 예.
잡대원양, 잡대원양.
어때요, 그냥?
응, 잡대원양.
예. 아, 이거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 재향군인의 우리 이렇게 봉사 나가거나 어디 여행 갔다 오거나 이러면은, 예, 우리가 이렇게 영상을 수집을 해놔요.
안 어.
그러면 이게 나중에 전 세계로 나가는 거야.
어머.
미국, 캐나다, 북, 북한. 예, 북한에서도 봐요, 북한에서도. 예.
로타리 클럽하고 자양분에는 참 멀리 퍼지는 거예요.
이막이랑 그 미국 찍었는데
예, 예.
그렇게 봉사활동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게 영상이 사진하고 영상하고 항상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리 와서 제 끼에서 앉으셔.
예. 예.
사진을 찍지. 사진 찍으신대.
<laughs> 나중에 이제 이게 영상 딱 올려잖아요. 자손들이 본단 말이에요, 자손. 손자, 손녀들도 볼 수 있고.
그렇지.
어, 우리 할머니가 여기 왜 있지? 이러고 또, 어, 언제 이걸 찍어 놓을 거예요. 그죠? 못 찍는단 말이에요, 이거.
추억에
아니 왜 태극기 안 달았어요?
예. 예?
태극기?
응.
태극기?
어.
내일 모레 다신대요.
아, 또 한 번 올 거예요.
삼십, 삼십일 일 날.
삼십일 일 날.
예, 예,
나는 오늘
고생이면 하나도 안 달았어.
예. 예, 그쪽은 안 달았어요, 아직.
나가던데.
예.
예, 고생이 하나도 안 달았어.
예, 예, 그 마무리 다 해드릴 거니까.
그날 한꺼번에 다 못 달아서
예, 예.
금요일 날 오신대.
다룰 수 있는 데까지 달고 나머지 또 올 거예요.
기다리고 있었지.
예, 태극기 걱정하지 마세요.
금요일 날 오신대.
예.
아유, 어저께 이불 빨래 하려고 했더니 그냥 바람에 호통 날라갔더라.
어머머.
음.
저녁 때.
어, 저녁 때.
바람이 불어왔어.
나
오후에.
어제 바람 많이 불었어.
네, 오후에 바람 많이 불더라고.
안 걷었지, 그랬더니. 그래서 그거 다시
태극기 이렇게 마을에 딱 달려있으니까 멋있죠?
그럼요, 좋지요.
예, 예.
팔락팔락.
그러니까 저희가 다니면서 보다 보니까 이 거치대가 안 돼 있는 데가 많더라고요. 돼 있는 곳도 많은데 안 돼 계신 분들이 많아. 왜냐면은 예, 예, 이걸 박지 못하시니까는 안 해놓은 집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 그렇지.
그래서 이번에 다 그래도 달아가지고 그 국경일에 꼭 다셔야 돼요.
우리는 아주 해놨어, 집질 때.
예, 예, 대신대, 어, 그치, 그 대신대도 많이 계신데 안 돼 계신 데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꽂을 데가 없어가지고.
가슴간에
응.
그거 달아야 돼.
마지막 날.
예, 예, 그 철, 철로에 가서 잘 해서 해드릴게요.
아니 이제 이번에 이제 벽에다가 하려고.
벽에다, 어, 벽에다,
벽에다가.
예. 예, 저
벽에다가 양쪽에다가 해놓으면
해놨더라고. 많이 갖다 놔서 그거
양쪽에다가, 어, 알았어요.
여기 마지막 날
예, 예.
아유, 새벽에 두 시에 일어나서
양쪽에다 박아드릴게요. 양쪽에다. 예. 한, 한쪽에는 국기 달고 한쪽에 뭐 다시려고?
아니 비 안 올 적엔 여기다 달고 비 올 적엔 이 여기다 달고.
어. 어, 양쪽에다가.
그 이제 봉만 두 개만 박아놓으면 이리 달았다 이리.
그러니까요. 어, 이리 달았다 저리 달았다.
아침 새벽에 가서 일곱 시 여섯 시간 반쯤에 가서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예. 비가 오면 밖에 달고, 비가 안 오면 안에 달고. 예, 국기를 이렇게 애국, 애국적인 애국. 국기를 이렇게 사랑해야지 잘 살아요.
맞아요.
예.
애국자세.
예, 애국자시라.
거짓말 하시네.
그 옛날에 다 새마을 운동하면서 다 배우신 거잖아, 다 그냥.
다른 거는 그래서 이제 여기 그 국기 다른 저거가 집이 세 개인가 네 개가 남았더라고요.
음. 네.
저기 공연하고 두 개가 세 개인가 있어서 하나 갖다 놨어 내가.
네.
그 그것만 박으면 되는 걸 하나 내가 집에 갖다 놨어.
아.
잘하셨네.
왜 갖다 놨냐면 하나는 여기 달고 하나는 저기 못좀 박아놓으면.
아. 삼십일 일 날 제일 먼저 와서 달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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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삼십이 제일 먼저 와서 다르는 거야.
요 끝에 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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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밥이 이제 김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예, 보이시죠? 예, 보입니다. 예, 이제 점심 시간이 좀 있으면 이제 시작돼가지고, 예, 한 분 한 분 이제 이렇게 오시고 계십니다, 지금. 예, 어, 아유, 할머니가 또 이렇게 전동, 전동차를 타고서 또 오셨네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운전 잘하십니다.
네, 오늘은 조용하네요. 저기 이제 벚꽃이 조금씩 이제 피고 있는데, 예, 이제 다음 달에 이제 여주시에 사월 칠, 팔, 구 이박 삼일간 예, 흥천면에서 이제 벚꽃 축제가 있죠. 예, 많이들 놀러 오셔서 예, 이쁜 꽃들 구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김이 저 더 많이 나고 있네요. 예. 네.
고춧가루를 좀 넣어야 돼.
이게 뭐, 뭐예요? 무슨 국이요?
돼지고기찌개.
돼지고기찌개?
아니, 돼지고기 고추장찌개.
아, 돼지고기 고추장찌개.
네.
예, 오늘 또 돼지고기 고추장이 아, 고추장이 무거워가지고
고추장, 고추장이 그래서 그래. 고추장이 시커매. 오래된 거라. 어. 무슨 고춧가루 넣어야 돼.
예, 고추장이 무, 묵은 고추장이라 색깔이 안, 때깔이 안 나는 것 같습니다. 빨갛게 나야 되는데, 예, 된장 같이 이렇게 색깔이 나나 봐요. 예. 아, 어떻게든 맛있게 생겼습니다. 예.
근데 맛은 있어.
그치. 어, 고춧가루를 그냥
양념을 아끼지 않고 푹푹 넣어야 돼. 그래야지 그냥
음.
넉넉히 넣어서 먹음직스럽게.
떡볶이 같아.
응?
왜?
파, 대파.
아니, 그러니까 위에서 봤을 때 떡볶이 같아.
어, <laughs> 하나 건져 잡술라오?
어,
아니, 지금 딱 보니까 떡볶이네.
<laughs> 어, 맛 한번 보실라오?
어.
어.
내 찌개에 들어가는 건 대파를 이렇게 굵게 넣어도
<laughs> 응.
어.
다 저희가 되니까 잘게 썰으면은 다 뭉그러져서 없어요.
그러니까 떡볶이네.
어.
야. 네, 이제 점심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뜸을, 뜸을 넣고 끓으면 돼지고기 넣고.
어떻게 오신 분들 커피라도 한 잔 하셨나?
네, 마셨어요.
안 하셔서 한 잔 타드리려고.
마셨어요, 마셨어.
네, 이제 밥이 다 돼가지고 예, 뜸 들이고 있습니다. 뜸. 네, 아, 여주 왕톱살이라 예, 색깔이 틀려가지고 그냥 맛있게 생겼습니다.
네, 쌀 뒤집고, 예, 상 치고, 예, 또 이렇게 숟가락하고, 예, 수저, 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이제 계속해서 지금 오고 계십니다. 예.
새까맣게 달라붙어.
얼른 가져가세요.
음, 예, 예.
응. 빨리 달라고 하고.
예, 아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달라고도 그랬고.
네, 이제 준비 다 되셔가지고 이제 식사 중에 있습니다. 예, 아, 국이요?
조금만 더 가져오세요.
예, 국 하나 주세요.
저것도
여기 있습니다. 하나. 예, 예.
아니 출세는 옛날에 다 했어.
<laughs> 옛날에 다 출세를 다 하신 분들입니다. 여기서 다. 예.
좀 조금 해요. 아직도 저거라고요.
예, 이제 다 드시고, 예, 상을 치우는 중입니다. 네, 이제 식사 드시고, 예, 설거지를 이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거 이거. 어, 쓰레기 좀.
네, 이제 끝나고, 예, 이제 어르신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오빠 눈이 주물러도 조금 참아.
울지 마세요.
<laughs>
아, 저희가 다 예, 예, 예. 중간에 또 일이 있거나 그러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와서 일손 도와드릴게요.
그럼 저 삼십일 일 날은
예, 열 시에. 예, 열 시에.
열 시에 올게요, 그때. 또 연락 주시면
그래요.
그냥 잔치 같은 거 하시면 또 연락 주시고 와서 그러니까.
이철 나시고 그래가지고. 아유, 고맙습니다.
네, 이제 시월 달에 뵙겠습니다. 시월 달에. 예, 예. 예, 이제 이것으로 왕대 일, 이 마을의 밥퍼스를 마치고, 예, 귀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